드디어 터졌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신복이 법정에서 폭탄을 터뜨렸습니다. 이제 대통령을 법정에 세워 진실을 밝히겠다는 겁니다. 네? 최측근이요? 바로 오늘 8월 27일입니다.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혐의 재판에서 전 비서실장이 이재명 대통령을 증인으로 신청했습니다. 공범으로 지목된 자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요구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? 1억이 넘는 혈세로 과일, 샌드위치를 사 먹은 게 아랫사람들끼리 저지른 일이 아니라는 거죠. 이제 대통령이 직접 대답해야 합니다. 1억이나요? 하지만 이 대통령은 그동안 공무한 바 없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해왔죠. 심지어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로 본인 재판은 아예 멈춰 있습니다. 이게 공정한 사법입니까? 자신의 비서실장마저 등을 돌린 상황. 과연 법원은 현직 대통령을 법정에 세우는 결단을 내릴 수 있을까요? 이 사태의 끝은 어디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